Eita, é o DJ GBR.
하셔야 돼요.
준비 되셨죠? 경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MA 컨이에요. M 누르고 A. 그 다음에 scourge 잡을 때는 patrol. 무조건 patrol. 이게 간단한 컨트롤이라 MA, MA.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Moving 이렇게 찍으면서 MA, MA. 뒤로 갔다가 앞으로 MA. 이게 마우스 요거 A 클릭으로 공격을 하나 우클릭 찍으면 이게 살아 움직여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MA 컨을 하면, 네, M컨은 무조건 한 마리만 찍는 거예요. 두 마리는 못 찍어요. 그래서 이제 scourge 같은 거는 이제 다수가 오기 때문에 patrol로 이렇게 하면 알아서 자동으로 나가요.
더 필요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use map보다는 사람들한테 해먹는 게 좀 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Use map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잘 모르겠네요. Use map을 원래 잘 안 해가지고 뭐 많은 연습은 필요 없고 뭐 깔짝깔짝만 해주시면. 아, 이 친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빰빠밤. 일단 보석과 취소하고, 그쵸. 뮤컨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간단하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두두두두두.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개귀찮게 하네. 와, 이게 들어가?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마우스 우클릭은 안 돼요. M 찍고 A, M 찍고 A. 무조건 그게 가능해야 돼요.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자, 삼질럿이죠.
pylon을 건설해야죠.
상대방이 멀티를 먹었어요.
저그는 오라오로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글링 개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한번 찔러줘야 돼요. 12시 먹었을 거거든요. 12시. 그냥 간단하게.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하지만 앞마당 상대의 본진을 노리고 한번 가줄게요. 뿅뿅. 와, 이거 뭐야? 바로 버렸네? 아니, 왜 바로 버렸지? 뭔가 나쁜 애구나. 안 돼. 아, 근데 요즘 저그들 잘하긴 하네요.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 01호. 커세어도 한 마리 뽑아줘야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게 온다고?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일단 Corsair 바로 취소해주고.
준비가 끝났다.
그것도 한 마리가 어디 갔냐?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은 zealot 위주로 갈 거예요. 99.9% 히드라겠죠, 상대방은. 아직 히드라가 안 나왔기 때문에 좀 더 팹니다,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드론이 나오네.
준비가 끝났다.
오.
미네랄이
근데 뭘 만들어도 이게 연습을 많이 해야 효과가 좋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발업이 몇 프로 됐죠? 바로 나갑시다, 이거. 나가면서 저도 멀티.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요거는 12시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박상현 저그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그입니다, 저그. 이건 뭐 끝났죠, 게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뮤탈이 나오던 말던 필요가 없어요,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양방향. 두루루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이거는 그냥 이제 spire 깨주고 포토만 지어줘도 이겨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토 하나, 여기도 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본진에도 포토를 좀 늘려야겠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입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